영국 항구 도시 포크스턴. 거대한 꼭두각시 인형이 해변을 걸어 올라옵니다. 길이가 무려 3.5m에 달하는 이 인형의 이름은 리틀 아말입니다. 항구를 가득 메운 사람들은 낯선 땅을 방문한 아말에게 환호를 보냅니다. 아이들과도 금세 친해진 아말은 올해 9살입니다. 환호하는 사람들 속 눈에 띄는 한 사람. 바로 영국을 대표하는 배우 주드로입니다. 아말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줍니다.
So I'm just here to support all of that, and I'm really proud to be one of the first to welcome her here to the UK, which is my home.
아랍어로 희망을 뜻하는 아말은 시리아 난민 소녀의 모습을 형상화했습니다. 리틀 아말은 힘든 상황에 처한 시리아 난민 아이들의 실태를 알리기 위한 예술 프로젝트입니다.
Le travail, nous, qu'on fait, c'est on porte un projet artistique. Et parce qu'on pense que si on suscite un tout petit peu d'empathie, c'est le début de la compréhension et d'aller vers l'autre. Donc c'est une grande chaîne d'amis d'Amal qui s'est construite au fur et à mesure de ces 2 ans de préparation.
2011년 아랍의 봄을 맞은 지 10년째 내전 중인 시리아. 고향을 떠나야 했던 난민 수는 670만 명에 달합니다. 시리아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난민이 발생하는 나라입니다. 안전한 곳을 찾아 떠나는 힘든 여정에서 가장 어려움을 겪는 이들은 바로 어린 아이들입니다. 시리아와 터키 국경 지역. 가장 많은 시리아 난민들이 거주하고 있는 터키 난민촌에서 아말의 긴 여정은 시작되었습니다. 난민들의 이동 경로인 터키, 이탈리아, 프랑스 등을 거쳐 종착지 영국까지 총 8,000km를 여행합니다. 유럽의 난민 수용을 둘러싼 찬반 논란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반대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난 2015년 3살 꼬마 난민 쿠르디의 비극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많은 난민 아이들이 길 위를 헤매고 있습니다. 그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말아달라고 아말은 호소합니다. 칼레 시민들이 즐거운 음악 연주로 아말을 맞이합니다. 긴 여정에 지친 목을 축일 수 있게 시원한 물도 내어줍니다.
Ça fait un Pour nous, quoi. Et on la défend, quoi. On est pas avec elle.
총 14주에 걸쳐 유럽을 횡단하는 아말의 소원은 오직 하나입니다. 바로 시리아 난민 아이들을 잊지 말아달라는 것입니다. 유엔을 향해서도 난민 아이들에 대한 관심을 호소합니다. 아말을 반기는 아이들이 있어 8,000km의 힘든 여정을 견딜 수 있습니다.
Bah, je suis triste parce que, enfin, je suis contente et triste. Contente parce que moi, notre classe, tout va bien. Mais je suis triste parce qu'il y a plein d'enfants, bah, c'est dur pour eux de vivre comme ça.
리틀 아말의 여정은 다음 달 3일 영국 맨체스터에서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고향을 홀로 떠나온 아말은 이제 혼자가 아닙니다.